다름이 아니고 제가 엔시티 위시 팬싸에 당첨됐어요. 세상이 나를 상대로 트루먼쇼 찍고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느낌이에요. 지금도. <laughs> 진짜 구라 같아. 저 어떻게 유시랑 영상통화를 하죠? 나 진짜 나중에 팬싸 생각이 있더라도 가고 싶으면 대면으로 너무 가고 싶었는데 영상통화 뭐냐고. 저 진짜 예전에 팬싸 다녀온 적이 한 팔 년 전? 뭐 이럴 때 다른 아이돌 좋아했을 때 다녀와 본 거 빼고는 진짜 그 뒤로는 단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데 무려 저한테 영상통화를 하라니. 나 어떡, 나 어떡해 진짜. 나 진짜 못하겠는 거야. 내가, 내가 유시랑 영상통화를 뭘 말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그냥 보고 턱, 턱, 아! 맞아. <laughs> 맞아서 그냥 가만히 있어. 그럼 진짜 그냥 나 지금도 믿기지가 않는데 너무 약간 회피, 회피를 하고 싶, 하고 싶어요. 지금도. 그냥 계속 어떻게만 어제 진짜 일 년치 어떻게를 다 말한 것 같아. 진짜 너무 말도 안 돼요. 지금 막 아직도 안 믿기고 내가 이런 큰 내가 행운아라고? 막 어제 공지 뜨고 난 뒤로부터 심장이 진짜 약간 잠 막 한두 시간도 못 자고 근-, 못 잤는데 커피는 엄청 마셨을 때 막 심장 진짜 막 심장은 개빨리 뛰는데 몸은 약간 편안한 그런 느낌 뭔지 아세요? 약간 그런 상태예요. 지금 심장이 가만히 내가 그냥 일상생활을 하는데도 심장이 미친 듯이 뛰어요. 그냥 계속. 너무 긴장하고 너무 긴장해서 지금 진짜 밥이 안 넘어가는 거예요 오늘. 일단 제가 너무 럭키걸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퇴근하고 오는 길에 복권도 샀어요. <laughs> 지금 복권 뜨, 복권이 뜰 시간이어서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지금부터 다시 한번 어떻게 하면 팬싸를 잘 유시랑 대다, 대화를 할 수 있을지 대본을 짜볼게요. 대본을 짜서 그냥 제 주변에 있는 친구들한테 카카오 페이스톡 걸어서 리허설 좀 할게요. 이거를 진짜 달달달달 하지 않으면 나는 월요일에 큰일 날 것 같아. 아자아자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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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유시 보러 가.
드디어.
이걸 시켜.
그래야겠다.
유아. 내가 울고 싶어 저렇게. 진짜 미쳤어. 아, 너무 떨려. 아, 너무 떨려 죽겠어요 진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clears throat>
하지마스테.
はじめまして。
유시 오늘 저 하루 말 편하게 해도 될까요?
어, 네.
네.
편하게.
입니다. 유시 나 오늘 이렇게 가까이서 보는 거 처음인데 혹시 나 첫인상 한 번만 말해줄 수 있어?
네. 응? 응?
첫인상.
첫인상. 어, 첫인상. <laughs> 네.
어떡해?
첫인상. 이건 뭐예요?
아, 이거 유시야. 시나모롤.
아, 귀여, 귀여워요.
너가 더 귀여워.
<laughs>
그 유시야, 나 이거 진짜 좋아하는 표정 이거 있거든? 유시 표정?
음.
나 이걸로 유시한테 누나 힘들게 하지 마세요 이렇게 하고 하는 거 듣고 싶어.
누나 힘들게 하지 마세요.
이렇게 표정으로. 응.
이렇게?
아.
완전 이 이렇게.
<laughs> 힘들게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고마워. 그리고 나 사진 찍자.
네.
나 포즈 따라해줘.
오케이.
응.
한 볼 하트. 하나, 하나, 둘, 셋. 그리고 고양이 수영. 하나, 둘, 셋. 그리고 유시 잠깐 일로 와줄래? 내가 유시 나대나대 하고 싶어.
아, 음, 음.
하나, 둘, 셋. 고마워.
고마워요.
그리고 나 유시 피에스 받고 싶은 거 있거든?
네.
혹시
네. 음.
에이아이가 다 알아요?
오케이, 오케이.
어, 나 이거 받고 싶어. 고마워, 유시야.
네.
<laughs> 응, 나 유시.
고마워요.
고마워.
안녕.
짠하다. 짠.
왜 떨리지? 참나. 왜 떨리죠 대체? 이미 사인, 이미 팬싸는 끝났는데.
너무 쉽게 빨려서 문제. 어? 이쁘다.
예쁜데? 어, 두 장인데? 젤리 나왔어요. 젤리, 젤리즈. 여기에 팬, 사인 앨범이 있나? <laughs> 이거 뭐임? 고마움? 아, 너무 웃겨. 이 고마움 뭐. <laughs> 아, 이거 왜 이렇게 웃기지, 나? 고마움. 내가 더 고마움. 귀엽다. 귀여워. 부하하하하하하. 아, 귀여워. 아무튼 이제 속 후련하다. 기다릴 게 없어서. 갈게요. 아, 귀여워. 고마움. 그냥 냅다. <laughs> 너무 웃겨, 이 고마움 적은 게. 귀여워.